미스터트롯 인기순위, 미스터트롯 투표 방법, 미스터트롯 방청신청 등에 대한 관심이 증가한 가운데 미스터트롯이 또 한 번 자체 최고 기록을 깨는 광폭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 지난 13일 밤 10시 방송된 TVCHOSUN 내일은 미스터트롯, 이하 미스터트롯 7회 분위 전체 시청률 28.0%, 광고 관계자들의 주요 타깃 지표인 2549 시청률은 9.0%, 닐슨 코리아 전국 기준을 기록. 자체 최고 기록을 깨고 종편 역사상 최고 시청률을 갈아치우는 신기록을 또 다시 수립했다. 미스터트롯이 연일 최초와 최고의 기록을 써내려가며 그야말로 전국을 트로트 하나로 대동단결시키는 저력을 발휘하고 있는 가운데 이날 방송에서는 국내 최초 트로트 에이드 경연이 막을 올랐고 20명의 본선 3라운드 진출자들이 전의를 불태우며 4인 5팀으로 무대에 선보여 열기를 더욱 폭발시켰다. 첫 번째 경연팀은 리더 임영웅과 강태관, 류지광, 황윤성이 함께한 봉다발팀이었다. 이들은 정통 트로트, 크로스오버, 국악, 아이돌까지 다양한 장르가 혼합된 팀인 만큼 화합하면서도 각자 필살기를 돋보이게 할 무대를 꾸미려 혼신의 힘을 다했다. 첫 순서란 중압감을 안고 무대에 오른 이들은 사랑밖에 난 몰라로 의자를 이용한 안무를 선보여 시선을 사로잡았고, 류지광이 배삼의 무초로 동굴 저음을 뽐낸 데 이어 멤버들이 함께 10분 내로의 깜찍한 율동을 곁들여 텐션을 끌어올렸다. 그리고 댄싱머신이 된 임영웅의 반전 매력이 돋보인 곤드레 만드레에 이어 강태관이 한 500년으로 분위기를 확 바꾸며 팀 내 비밀병기로의 존재감을 각인시켰고, 끝으로 트로트 창법으로 완벽 변신한 황윤성의 멋진 인생으로 화룡점정을 찍으며 완벽하다 완벽해라는 찬사를 이끌어냈다. 무대가 끝난 후 네 사람은 10인의 마스터로부터 총점 954점이라는 높은 점수를 받으며 나머지 팀을 잔뜩 긴장시켰다. 사형제 팀으로 뭉친 리더 영탁, 김수찬, 남승민, 안성훈은 방청단 사이로 등장해 악수를 나누며 호감을 높였다. 영탁은 전원 패자부활로 올라와 의기소침한 동생들을 다독이며 무조건 1등한다고 사기를 북돋웠고, 노인복지시설을 찾아가 어르신들의 트로트 취향을 파악하는 등 만반의 준비를 한 뒤 무대에 올랐다.
효를 콘셉트로 4명의 아들이 돼 큰 절을 올린 이들은 먼저 여자의 일생으로 막내 남승민이 선창을 한 후 안성훈이 울 엄마로 감미로운 보이스를 뽐냈고 부초 같은 인생으로 다같이 부채춤을 춰 볼거리를 더했다. 또한 김수찬이 특유의 간드러진 창법으로 1.2.3.4를 리드했고 분위기를 이어가며 효도 나이트를 방불케 하는 흠 폭발 무대로 관객들을 열광케 했다. 스트레스를 확 풀리게 하는 무대의 기부 봉투가 가득히 채워져 가는 사이 마스터들은 믿음과 신뢰가 느껴지는 무대라는 극찬을 전했고 이에 묵묵히 동생들을 이끌던 영탁이 울컥하는 모습을 보여 뭉클함을 자아냈다. 총점 939점의 높은 점수를 받은 네 형제는 그간의 노력과 고생을 보상받은 듯 서로를 바라보며 환히 웃었다. 신인선과 나태주, 이대원, 김희재가 모인 사랑과 정열팀은 민소매의 스팽글 조끼, 가죽바지 복장으로 남성미를 드러내며 등장했다. 트로트의 폴댄스를 접목한 색다른 무대를 준비한 네 사람은 몸 이곳저곳이 피나고 멍드는 상황에서도 매일같이 연습에 매진하는 노력을 기울였던 터. 어두운 조명 아래 네 남자는 폴에 매달려 섹시하면서도 강인한 남자의 매력을 뿜어냈고 사랑아로 포문을 연 뒤 나무꾼을 부르며 날렵한 공중돌기로 파워풀함을 더했다. 그리고 느린 템포의 옥경이를 부르며 다시금 폴에 매달린 이들은 더욱 고난도 동작을 완성했고 이어 네 사람이 무대 아래로 내려가 오빠만 믿어로 탈 군무를 뽐내며 피나는 연습으로 일궈낸 멋진 무대를 선보였다. 사랑과 정열팀은 나머지 팀의 안무를 율동으로 만들었다는 평과 함께 976점이라는 최고 점수를 받아 모두의 기립박수를 이끌어냈다. 이어 리더 김호중을 위시로 고재근, 정동원, 이찬원이 모인 패밀리가 떴다 팀이 정동원을 가마를 태워 등장해 웃음을 자아냈다. 네 사람은 10대부터 40대까지 골고루 모인 세대를 아우른 조합답게 전 세대의 공감 코드인 청춘을 주제로 연습에 매진했다. 그러던 중 막내 정동원이 조부상이라는 비보를 받아들었고 이에 팀원들뿐 아니라 미스터트롯 멤버들 모두 장례식장을 찾아가 위로를 건네는 끈끈한 의리로 감동을 안겼다. 네 사람은 백세 인생으로 각기 다른 음색을 조화시키며 폭풍 성량을 뽐냈고 특히 정동원은 조부상의 아픔을 빚고 청춘을 담담히 불러내 모두의 심금을 울렸다. 고장난 벽시계로 가사에 충실한 깜짝한 율동을 곁들여 분위기를 확 바꾼 이들은 다함께 차차차로 관객 모두를 흥바다에 빠뜨렸고 젊은 그대로 치어리딩을 선보이며 에너지를 폭발시켰다. 끝으로 희망가로 아련한 마무리를 지으며 전 세대가 함께 즐기는 완벽한 무대를 완성시켰다. 이들은 좋아하는 가수의 공연을 보러 온 느낌이다는 극찬을 받으며 총점 976점으로 사랑과 정열팀과 공동 1번지위에 올랐다. 끝으로 리더 장민호와 김경민, 김준현, 로지훈이 뭉친 트롯 신사단은 정장을 입고 중절모에 검은 우산까지 든 채 신사의 품격을 뽐내며 등장해 환호를 이끌었다. 장윤정 마스터의 명곡 꽃을 오프닝 곡으로 택한 이들은 살랑대는 댄스로 반전 매력을 뽐내 이어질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끌어올렸다. 한편 미스터트롯 8회는 오는 20일.